오늘은 이 사탄의 불행한 운명이라는 설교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텐데, 때로는 사탄이 막강한 힘으로 여러분과 저를 덮치는 것 같은 절망을 경험할 때 우리 졌구나, 포기할까? 라는 유혹에 빠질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패배할 사탄의 운명을 알면 겁먹지 않고 쉽게 사단과 싸워서 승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단의 운명을 아는 것이 어떻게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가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봄으로 오늘 아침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사단이 패배할 운명을 미리 아는 것은 우리에게 매사에 confidence, 이 자신감을 주는 것임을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는 사람들의 연합이 거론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이 이 세상에 나타날 불법한 지도자들을 문자적으로 표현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은 사단이 교회에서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을 상징적으로 해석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언은 이렇게 자주 문자적으로 그리고 상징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평신도들이 쉽게 이해하기가 대단히 어렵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의 의미는 언젠가 이 땅에 사단의 영향을 받은 막강하고 무서운 그리고 부정한 독재자가 나타날 것을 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은 귀신 들린 폭군입니다. 이 폭군은 세상 사람들에게 평화와 질서를 약속하지만 사실은 우리를 전쟁과 테러와 혼돈과 불행 속으로 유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사람을 불법의 사람, 혹은 사단의 개, 혹은 앞으로 올 부정한 지배자, 적그리스도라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에는 용에 의해서 힘을 얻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라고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절로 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영광과 권능의 심판 주로 재림하시기 전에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들이 나타나는데, 이 사람들이 주도하여 하나님을 대항하는 악의 세력이 이 땅에서 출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은 사단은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미친 개처럼 날뛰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탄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마지막 공격을 위하여 전 포문을 열고 all court pressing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사단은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통해서 자기가 적그리스도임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 요즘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현저한 현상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교회의 기도와 창조론과 십계명을 왜곡시키고 기독교적 도덕과 윤리를 부패시키는 것 등등은 앞으로 서서히 등장할 불법의 사람이 오는 길을 닦고 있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불법의 사람은 빛을 공격하는 어두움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중에 우상 숭배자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 안에 우리 성도들은 적그리스도가 아무리 자기를 하나님으로 미화시키고 선전하고 유혹해도 그의 진리에서 벗어난 언행을 보고 그가 악한 자임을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적그리스도와 야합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직 적그리스도에게 충성을 표하는 자들만이 적그리스도들과 사업적 거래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6절로 17절에 보면요, 짐승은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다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없는 자는 성도들도 아무것도 사고 팔 수 없게 하여 비방과 환난을 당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을 뜻하는 숫자다라고 요한은 요한계시록 13장 16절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과거에는 이 예언을 읽으면서 어떻게 적그리스도 한 사람이 전 세계의 경제를 좌지우지할 수 있을까? 이런 일은 불가능하다라고 의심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컴퓨터에 의한 IT 발전을 보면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한계시록 14장 9절로 10절에 보면 만약에 여러분이 세상 지도자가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사칭하는 시대에 살게 되고 여러분에게 자신에 대한 충성의 표식으로 그의 문신을 가지라고 협박을 하면 어떤 핍박을 받더라도 거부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불법의 사람을 멸할 때 그들도 함께 멸하려고 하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사단은 멸망한다는 예언을 믿고 자신 있게 사단과 싸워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사탄을 패배하게 하시지 아직도 사단이 활동을 하게 하시는가에 대하여 질문이 생길 텐데 그 질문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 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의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오랫동안 사단의 힘을 억압하고 있는 분이 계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전 이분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좌정하고 계시는 성령님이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불법의 사람은 오직 성령께서 이 땅을 떠난 후에야 비로소 이 세상을 완벽하게 주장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워렌 위어스비라고 하는 사람은 이 세상의 교회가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분은 현대교회가 비록 완벽하지는 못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심판을 지연시킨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창세기에 보게 되면 창세기에 나타나는 롯이 완벽한 의인은 아니지만 소돔성의 그의 존재는 하나님의 심판을 유보시켰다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적그리스도가 아니고 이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공중으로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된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이 상황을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로 17절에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믿습니까? 예. 저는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과 그의 추종 세력인 마귀를 괴멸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때 공중으로부터 오셔서 먼저 당신의 교회를 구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자를 자기들이 원하는 삶을 살라고 뒤에 남겨둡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인들은 몇 가지 그리고 아주 저급한 초자연적 능력을 일으킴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거짓말을 믿게 하려고 합니다.
이 거짓말은 사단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에게 한 거짓말과 똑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와에게 내가 의지하고 믿을 하나님은 없다. 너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내 마음대로 내 하나님을 만들어라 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적그리스도에 대하여 쏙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적그리스도는 우리 인간들의 감정과 행위에 완벽한 자유를 주는 것 같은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 선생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을 통하여 사단의 멸망을 명확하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8절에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입의 기운으로 사단을 죽이시고 강림하셔서 사단을 패하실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12절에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심판을 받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불법자는 멸망하게 되어 있으니 그리스도인은 진리 위에 굳게 서라는 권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주변 여건이 너를 잡아먹으려는 것 같아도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왜냐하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치고 반드시 승리하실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패배할 것 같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유일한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유일한 소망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요한계시록 20장 10절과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보면요, 사단의 궁극적 운명은 단순히 불과 유황불에 유황못에 던져지는 영원한 패배라는 것을 나타낸 것만이 아니라 지속적인 고통을 제공하는 심판의 불, 즉 영원한 형벌, 영원한 패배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두 말씀은 대단히 어려운 질문을 줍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파괴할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면 왜 지금 하시지 않으실까요? 더 나아가서 왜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부터 처음부터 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질문이 생겨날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왜 처음부터 사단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는지 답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보다 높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을 멸망시켰다고 하셔도 우리는 우리의 부패된 죄의 본질 때문에 아니면 주변의 죄의 본능적 압력 때문에 다시 죄를 지으려는 유혹을 받게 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사단으로 하여금 자기 부하인 마귀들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게 허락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기고만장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선생은 5장 8절에 베드로 선생은 마귀를 허기진 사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을 시작을 해서 우리의 장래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단을 따르는 자는 사단과 함께 심판을 당하리라고 예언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옥은 변질된 천사나 사탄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하고 사단의 종이 된 자들도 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20장 11절로 15절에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언덕 십자가의 죽음이 여러분을 구원한다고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순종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실 것임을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을 우리는 이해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그 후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록에 기록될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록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사람은 생명록에 기록된 자기 이름 대신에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고 요한계시록에 분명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백보좌의 심판이라는 게 나오죠. 이 흰보좌의 심판은 하나님께서 생명책을 여시고 이름 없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심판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생명록에는 사람들이 행한 모든 행위가 다 함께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로운 행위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떨어진 걸레와 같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 모든 행위는 바른 동기나 태도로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행한 모든 것이 백일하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변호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한복음 3장 16절 모르는 사람이 없죠. 모두가 다 잘 아는데 소수의 사람은 많이 요한복음 3장 36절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3장 36절을 통하여 심판한 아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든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든지 행위의 책에 기록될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자주 들을 수 없는 말씀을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즘 종교들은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듣기 좋은 말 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여러분에게 성경이 말씀하는 것을 전하는 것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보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량광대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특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불순종은 반드시 벌하신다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장 16절에 보면요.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아멘.
언젠가 사단은 결박당하여 불못에 던짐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아픔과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옥은 영원한 형벌입니다. 왜냐하면 지옥은 사단이 가야 할 마땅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만화에 보면 사단이 천국 한 구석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빗나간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은 그림을 볼 수가 있으나 성경은 사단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진리를 거부하고 사단의 거짓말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의로 똑같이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게 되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말씀의 의미는 지옥에서 우리 죄인들이 받는 모든 형량이 똑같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옥의 형량은요, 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서 행위의 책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심판의 날에 세상의 여러 가지 범죄자보다는 유대 땅에서 나를 거부한 자들을 더 무섭게 징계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완벽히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각자 범죄의 종류와 크기에 따라서 완벽하게 내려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나치게 무서우시지도 지나치게 관대하시지도 않으시며 하나님의 판결은 완벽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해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지옥에 떨어진 사람 가운데 불공평한 판결을 받았다고 불평할 자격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옥을 만드신 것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옥을 만드신 또 다른 이유는 죄인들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기 위한 동기부여의 목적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 지혜의 시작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 초등학교 앞을 올라가는 길에 상당히 높은 스피드 범퍼가 촘촘하게 가설되어 있으므로 운전자들이 부주의로 범퍼를 치고 지나가면 자신의 머리로 자동차의 천정을 받게 되는데 대단히 아프다고 하는 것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 스피드 범퍼를 한번 받고 나면 속도를 줄이고 조심조심해서 운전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속도 조절을 하지 않고 달리다가 당할 결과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길에다가 스피드 범퍼를 설치한 분들은 운전한 사람들을 고통을 먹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아이들을 사랑하고 아이들의 보호를 위해서 설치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한 우리 운전자들의 유익을 위한 목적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 불행하게 아이를 지어 죽게 하면 우리의 삶이 끝이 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린아이 보호구역이라는 사인을 붙인다고 해서 모두가 어린아이를 사랑한다고 해서 자동차의 속도를 낮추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민식이 법이 있어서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경고가 우리로 하여금 차를 서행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 변화의 동기를 제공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가는 길에 지옥을 만들므로 앞에 위험이 있다는 경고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 마음에 죄짓지 않도록 결단하게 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이 죽으면 천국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런 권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동받지 못하고 동기유발을 시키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거부하면 무섭고 불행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경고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대단히 자주 성도들에게 지옥을 전함으로 겁을 주거나 협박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왜 주님께서 지옥에 대해서 천국보다 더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마태복음 5장 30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또 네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면 그 손을 잘라버려라. 몸의 한 부분을 잃을지라도 온 몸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 더 나으니라. 아멘? 아멘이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6장 22절 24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느 날 거지가 죽어 천사들의 인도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고 부자도 죽어 땅에 묻혔다고 했습니다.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는 중에 쳐다보니 멀리 아브라함이 보이고 나사로의 품에 안겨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큰 소리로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사로를 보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다가 내 혀를 시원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불꽃 가운데서 너무 괴로워서 죽을 지경입니다라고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누가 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을 보게 되면 인간의 역사가 점진적인 타락으로 멸망의 내리막길을 치닫고 있는데 자신들의 눈앞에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므로 스스로 멸망의 길로 내려가다가 죽게 되므로 초월적 구원의 손길을 필요로 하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포르노 영화 시상식에서 축사자가 나와서 우리 모두 죽어 지옥 갈지라도 오늘은 즐깁시다라고 하는 내용의 만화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들이 지옥으로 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저는 저들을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면 저들의 윤리 도덕적 행위에 절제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잠언 14장 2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아멘. 예. 제가 오래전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연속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첫 설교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한 젊은이가 왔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의 가족들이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하하, 오늘 내 설교가 저 친구 다시는 교회에 발을 들여놓지 않게 만들겠구나라고 걱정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주일에 예배 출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 주일도, 그리고 그 다음 주일은 앞으로 나와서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청년이 세례 받으면서 목사님의 그 재림에 대한 설교가 저를 아주 두렵게 해서 오늘 제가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생명으로 인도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면서 지옥에 대한 실체의 교훈을 희미하게 아니면 약화를 시키면 엄청난 실수요 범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목회자들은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에게 성경적으로 공갈을 하고 협박을 해서 성도들을 불안하게 하는 목회자가 아닙니다. 전 여러분이 교회를 나가면서 걱정하고 의심하고 갈등하게 하는 그런 목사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옥에 대한 이런 무서운 표현들이 복음을 엄청나게 기쁜 소식으로 만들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엄청난 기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우리를 무서운 죄로 인한 심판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6장 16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믿고 세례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내가 여러분들에게 세례받으라고 한다고 해서 잘못된 것을 하시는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결론으로 이 말씀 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성도 가운데 전화를 걸어서 다 죽어가는 소리로 목사님 제가 암에 걸렸대요 라는 절망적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런데 약 일주일 후에 그분에게서 또 전화가 걸려왔는데 이번에는 아주 밝은 목소리로 목사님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암 초기래요. 의사 선생님께서 말하는데 치료받으면 100% 완치된대요 라고 소리소리 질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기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불과 일주일 전에 이분은 암이 생겼다는 절망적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가장 나쁜 소식이 최고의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쁜 소식을 듣지 못하면 기쁜 소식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무서운 죄의 특징을 알지 못하면, 죄로 인하여 받는 심판을 알지 못하면 복음이 기쁜 소식임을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최고로 기쁜 소식은 뭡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게 복음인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이 기쁜 소식은 여러분과 나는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믿음을 통한 은혜로 구원받았으므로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로 우리들의 원죄와 자범죄로부터 오는 그 징계로부터 구원받은 것에 대하여 감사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예수님께서 분명히 공중 나팔을 부시면서 오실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의 모습으로 다시 오실 때 여러분의 입김으로 사단을 쫓아버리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2020년을 매사의 승리로 정리하게 할 엄청난 기쁜 소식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